세상 모든 짐은 내가 맡지.
你们会后悔的。
세상 모든 짐은 내가 맡지. 모든 준비는 끝났다.
讨打的就过来吧。
세상 모든 짐은 내가 맡지.
你们会后悔的。
다음 전투가 기대되는군. 분노는 사라지지 않는다. 후회, <laughs> 사치일 뿐.
1번 부대.
후회, 사치일 뿐.
哎呀，不走快点不行 哎。
4번 부대. 1번 부대.
你认为你可以比闪电更厉害吗？
사라지지 않는.
你认为你可以比闪电更厉害吗？你认为你可以比闪电更厉害吗？
1번 부대. 1번
진정한 영웅이 되고
저를 깨운 목적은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아무것도 할 수 없지.
분노는 사라지지 않는다.
느껴지는.
1번 부대. 2번 부대.
분노는 사라지지 않는다. 내 독을 맞고도
1번 부대.
후회, <laughs> 사치일 뿐.
你认为你可以比闪电更厉害吗？
후회 사치일 뿐.